아,
바닥 그렇다, 바닥.
스풀 풀립니다. 야, 야, 봐봐. 야, 이거 크다. 보이지? 보이지? 이야, 이건 이지 된다. 이지 넘는다, 이거는. 우와. 우, 우와. 우와. 그제? 감독, 이거 이지 넘는다. 이야, 이 삼지다. 저 개척. 개척. 우와. 으아, 이 깔치, 감독, 깔치 꼬리에 빠마리 마마 억수 아픕니다. 빰마마. 이야.
땀 한번 맞아봐.
야, 야, 이 내 마네도 있다, 이런 게. 있다. 이야. 이래 크게 보인대. 이야, 삼지다, 삼지. 역시, 역시, 역시. 자!